자, 이제 설악고 본문 세 번째 거 시작해 볼게요. 법의학을 기반을 마련해서 미니어처를 뭐 개발했다. 요게 뭐예요? 주제예요, 주제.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검시관 체계를 잡고 싶어가지고 법에 대해서, 법의학에 대해서 그런 대중교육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학과장이랑 주지사가 뭐 나와서 같이 셋이서 중요성을 논의했고, 그치? 근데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뭐야, 하버드 법의학대가 미래의 검시관들 되게 훈련을 시켰겠죠, 그치? 그래서 이제 막 시체를 봐가지고 검사하고 조사하고 뭐 그런 것들은 잘 했지만, 그렇지만 어떻게 되는 거야? 증거를 제대로 다루지 못해가지고 단서가 파손됐다는 걸 봤죠, 그치? 그랬더니까, 아, 그걸 보니까 이제 또 리가 또 생각을 한 거지. 형사들에 대해서 이제 훈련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그치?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보니까 리의 취미 활동이 있었어요. 하나, 뭐 있었지? 맞아, 미니어처 만들기. 그래서 그거를 미니어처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되게 정밀한 그런 도구로 만들어서 검시관을 연습시킬 수 있는 도구로 만들어서 범죄 현장 미니어처를 제작해서 거기에서 이제 검시관들이 어떻게 훈련할 수 있고 또 형사들이 또 그 뭐야 시체를 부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훈련을 시킬 수 있겠죠. 그치? 그게 줄거리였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본문에서 이렇게 선생님이 다 표시를 해줬거든요. 똑같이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누굴 가리키는지에 따라서 쌤이 이렇게 L 표시도 해놓고 뭐 주지사랑 뭐 시, 뭐 누구야? 맞아. 학과장이랑 주지사 이런 것들도 다 표시를 해놨어요. 알았죠? 응. 자, 여기다가 똑같이 표시해주세요. 자, 됐으면 여기서 내용이 줄거리에서 이렇게 줄거리가 이어져 갔는데, 자, 여기다가 형광펜을 이렇게 쳐가지고 문장 삽입이 일어나는 이유는 뭐겠어? 앞에 것까지는 뭐 대중교육을 실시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야? 리의 노력으로 해서 그 하버드 법의학대가 뭐 하기 시작했다. 미래에 검시관들을 이제 훈련시키기 시작했는데, 근데 있잖아.
형사들도 어떻게 한 거야? 형사들도 얘네들은 잘했는데 형사들은 사실은 그 증거 수집을 제대로 못했다. 그치? 이게 껴들어가야겠지. 그치? 그래가지고 뒤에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한 증거들을 막 만져버리고 막 짓밟아버리니까 걔네들이 다 그 증거들을 파손시켰다라고 하는 거지. 그걸 깨달지 못한 채. 뭐, 그걸 깨달지 못한 게 뭐야? 그 뭐야? 범죄자들이 놔두고 간 그 증거들을 수집해야 되는데 그걸 파괴해버렸지. 그 파괴를 해버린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로. 응. 그러고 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앞에서는 조금 훈련을 제대로 해가지고 좋은 내용을 나왔는데 뒤에 보니까 지금 그 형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 형사들이 증거를 파괴한다라는 내용이 갑자기 반전되고 있지, 그치? 그러니까 however이라는 연결사가 들어간 이 문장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중간에 나와야겠죠. 사실은 형사들도 그 잠재적인 증거를 수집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었다. 그쵸? 그래서 그래가지고 봐봐. 그래가지고 또 여기 봐봐. This fact라는 요 연결사, 요 지시사 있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앞문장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 증거를 분석하는 거는 나중에는 얘도 쉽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죠. 그럼 얘도 똑같이 뭐겠어? 그치? 이게 일어나야겠죠, 그치? 문장 삽입이 일어나야 되겠지. 그치? 응. 그래가지고 이걸 깨달아가지고 어떻게 한 거야? 아, 형사들도 또한 어떻게 증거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의학적인 관점에서도 바라봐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이렇게 깨닫는 점이 보이지, 그치? 그래서 문장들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치? 여기도 다 왜 이렇게 문장 삽입이 일어나겠어, 그치? 연결사에 따라서 중간에 어떤 게 생기니까, 인과관계가 생기니까 이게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는지 한번 확인을 잘 해주세요. 알았지? 자, 그래서 다른 데는 다 됐고 요렇게 표시만 다 해주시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문장 성분이랑 어느 내용이 제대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내용적 측면, 줄거리를 다 확인을 해봤어요. 그치? 그랬으니까 이제는 뭐 해야 된다? 어법을 한번 짚어봐야겠죠? 빨간색 펜으로 바꿔주시고 뭐가 중요할지 한번 봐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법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죠. 얘는 무슨 태? 바뀌어져야 한다니까 수동태. 뭐 할 수 있도록. 그치? 그 의학 조사관들이 독자적인 힘을 가질 수 있도록. 그치? 응. 독자적인 힘을 가질 수 있도록. 자, 여기서 so that 접속사죠? 근데 뜻은 어떻게 돼? 해석할 때 뭐뭐 하기 위해. 응. 근데 여기 독자적인 여기 부분, 잠깐만, 여기도 키워드로 잡을게요. 독자적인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됐죠? 그래서 대중들의 지지는, 대중들은 어떻게 하도록 요구받은 거야? 법을 바꾸도록 요구를 받았죠. 그치? 그니까 받은 거니까 어떻게 된 거야? Was needed. 그치? 얘 무슨 태? 수동태. 그 다음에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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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그 다음에 1939년부터 1940년에 World Fair, 그 세계 박람회를 개최했다. 자, 뭐 하기 위해? 그 의학 수사 그 체계를 바꾸기 위해, 그치? 아, 그거에 대해서 대중들을 교육시키기 위해 이렇게 되지, 그치? 얘는 to부정사가 나왔죠? 근데 해석이 어떻게 돼서? 맞아, 부사로 쓰여서 뭐뭐 하기 위해 라고 많이 해석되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누구누구를 만났다라고 하죠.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주지사를 방문했다라고 하죠. 누구랑? 그 하버드 학과장이랑, 그치? 응. 그래가지고 걔네들은 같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치? 그래서 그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했다? 걔네, 그치? 리의 노력 덕분에, 그치? 노력이 뭐였어? 대중들을 교육하고 그 학과장을 만나고 주지사를 만난 거. 그 노력 덕분에, 그치? 그 덕분에 어떻게 된 거야? 법의학 학부가 뭐 하기 시작했다? 얘네들을 트레이닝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나아가죠. 쭉 넘어가서 다른 건 됐고, by ing, by ing 보이죠? 얘는 뭐다? 맞아. 전치사 뒤에 ing. 얘네들은 뭐? 무슨 구조? 맞아. 병렬 구조. 됐죠? 그 다음에 without realizing it, 얘도 전치사 뒤에 ing. 이 사실을 모른 채로, 깨닫지 못한 채로. 됐죠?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얘는 뭐다? 어, analyzing the clues 하면 뭐야? 맞아. 나중에 형사들이 막 아니 그 증거를 찾아내가지고 살인사건을 만들어냈어야 된대. 그 후에 그 나중에 그 증거를 수집하는 것, 분석하는 것 보이지? 여기서 동명사죠? 그치? 응. 분석하는 것은 어떻다? 쉽지 않았다. 불가능했다. 그치? 다 지지리 밟았는데 이러면서, 그치? 그럼 얘는 뭐야? 동명사가 주어에 들어가 있고 was를 어떻게 했나? 맞아. 뭐 한다? 수일치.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how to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서 여기도 잠깐만 중간에 설명을 하다가 여기도 한번 키워드를 잡을게요. 범죄 현장을 의학적인 관점으로 뭐야, 관찰하는 방법을 배워야 했다. 됐고 됐고. 자, that were highly detailed and accurate. 여긴 뭐야? 아, 당연히 꽤 자세하고 정확도가 있는 해가지고 뭘 꾸며줘? 앞에 미니어처를 꾸며주는 거죠. 그치? Miniatures of crime scenes. 범죄 현장이 미니어처. 그치? 여긴 뭐야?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인데 어? 주어가 없네? 그러니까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뭐 하는 거야? 선행사가 몇 개? Miniatures지. 그치? 그러니까 선행사에 수일치해주기. 됐죠? 음. 됐죠? 요렇게 표시가 똑같이 되어야 돼. 김민준 또 귀찮다고 이거 빼먹으면은 큰일 난다. 그 다음, 자, 마지막으로 넘어가서요. 자, based on 하면은 뭐뭐에 근거하여. 과거분사가 나와가지고 과거분사구가 많이 보여요. based on 해가지고 뭐뭐에 근거하여. 알죠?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됐다라고 하고 다음에 아, train A to B 뭐야? 자, 옆에다가 쓸게요.
5형식이요, 5형식. Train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훈련시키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to notice라는 이 형태가 중요한 거야. 여기의 형태 알았지? 얘가 제대로 나왔는지 봐봐. 응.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본문 세 번째 거 해설 끝.